오늘 우리 부르심과 화답 시간에는 우리 길과강 선교회 현지 사역 개척과 관리 기본 원리라는 그 제목으로 몇 가지 말씀을 우리가 이미 정해져 있는 내용인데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왜 선교를 어떻게 하는지 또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새겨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앞에 있는 대로 하나씩 읽고 제가 잠시 한 몇, 몇십 초씩만 이렇게 설명하고 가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우리 RFM 선교회가 협력 지원하는 선교 현지의 토착교회들, 우리의 지도자들과 일하는 사역자들을 함께 섬길 때에 길과 강 선교회는 다음과 같은 원리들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이제 이게 우리 길과 강 선교회, 어, 이사야 오십육 장에 나오는 그 말씀에 따라서 어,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낸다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지금 저 어, 길과 강 선교회라는 이름을 붙이고 선교회를 지금 시작했는데, 아직 너무너무 지금 뭐 미약하고 아직 어, 열매가 없는 그런 이 뭐라 합니까? 임신 중인 그런 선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런 사역의 목표, 계획을 가지고 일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 시작. 우리는 사역 현지의 토착교회 혹은 그 지도자로부터 독립적으로 따로 사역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그분들과의 파트너십을 가지고 사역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선교부 자체의 선교사들을 온 세상에 파견하고 그들을 통하여 사역 권역과 영향력을 확보하는 것과 같은 일은 결코 우리 사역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토착교회들을 중심으로 그들을 도와서 세워주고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선교 사역자들을 일으키며 그들의 교회를 개척하도록 돕는 것이 우리가 목적할 사역이며 사역 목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선교회, 우리 선교회가 사역하는 것은 미전도, 전혀 복음이 전해져 있지 않는 그런, 어, 무슬림 지역 같은 그런 데 들어가서 사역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교회가 들어가 있지만 아주 약한 그런 지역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 토착 교회들을 중심으로 이 사역 부흥을 일으키는 그런 선교 사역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시작. 길과 강 선교회가 토착 교회들과 그 지도자들 그리고 그들의 선교사들과 파트너십을 갖고 사역할 동안 현지의 각 개별 교회들은 독립적이어야 하며 자주적으로 결정해야 하고 자신들에게 주신 은사에 따라 책임있게 선택하고 머리 되신 주님께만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믿고 인식하는 것은 타협의 여지가 없는 우리의 신학적 확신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파트너십을 갖고 함께 사역하는 토착교회의 자주적 성격을 항상 존중하고 인정하며 토착교회가 나아가는 방향에 동의 긍정하며 섬기도록 늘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교하는 교회가 선교 사역하고 있는 그 현지 토착 교회들을 막 컨트롤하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고 어, 얼마 좀 보태준다고 그걸 가지고 막 이렇게 보고하라 그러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면 전혀 그 사역은 선교적인 사역의 열매를 맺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 현지에 있는 사역자가 사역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처음에 그 사역자를 찾을 때는 조심해야죠. 잘 구별해서 잘 찾아야 되지만 정상적인 교회다, 이 교회는 정말 복음을 갖고 일하는 교회구나 하는 확신이 들면 그 교회가 파트너십을 맺고 나면 전적으로 그 교회의 독립성을 유지해주고 그 교회를 믿어주고 완전히 밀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사역은 선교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컨트롤 하려고 하는 것이 제일 무서운 일입니다. 큰 교회가 돼가지고 우리가 아버지 교회다, 우리가 장자 교회다, 우리가 어머니 교회다, 그따위 소리를 하는 그런 사역은 절대로 선교가 아닙니다. 자, 다시 계속 있습니다. 시작. 파트너십을 갖고 일하는 우리는 우리가 가진 관점이나 인식을 토착교회가 가진 의지 위에 두어야 할 어떤 권위도 갖고 있지 않으므로 토착교회 공동체와 각 성도들이 말씀 안에 한 마음과 한 뜻을 품는 유대감으로 주님 지상명령의 요구에 부응하도록, 그리고 성령께서 토착교회를 감동하시고 그들의 교회 지도자들과 주님의 지상명령에 참여함으로써 그들을 돕는 이들을 힘주시어 인도하시기를 기도하며 기대하는 것입니다. 바로 저, 저, 저 내용입니다. 자, 세 번째 삼 시작. 길과 강 선교회는 선교 사역자들을 선택하고 훈련하고 파송함으로써 다만 토착교회와 그들의 지도자들에 연결하여 동역하게 하는 데 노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사들을 선택할 때 가지는 주된 관심은 그들의 교리와 경건, 분명한 소명, 그리고 인격적 특성들과 열심 등이 될 것입니다. 저런 중요한 특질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기도하면서 선택하고, 선택하고 나면 무조건 믿고 정해진 기간 동안 완전히 그분을 독립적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밀어줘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시작. 길과 강 선교회는 미리 설정된 기간 동안 토착교회가 개별 선교 사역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필요한 재정을 준비하기 위해 먼저 노력하고 이를 확보하여 지원할 것입니다. 어떤 기간이 지난 후 그 사역자의 삶과 사역은 다시 평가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원은 계속될 수도 있고 증액될 수도 있으며 또 감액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건 이제 우리가 선교회의 선교 사역 지원금을 지원하는 그 기술적인 내용을 방금 그 기록한 원리입니다. 자, 다섯 번째 시작. 길과 강 선교회는 각 사역자들을 매월 지원하기 위해 토착교회들 및 장로들과 논의할 것입니다. 그 지원의 규모는 선교를 위한 헌금 수입액의 평균적 수준에 근거하여 정하게 될 것입니다. 저것도 이제 기술적인 내용인데 제일 중요한 것은 그 현지에 있는 교회의 장로들과 협의가 된다는 겁니다. 그 장로라는 게 장로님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엘더들을 말합니다. 그 교회의 중요한 그 어, 원로들을 말하는 거죠. 그분들과 이야기가 늘 공감대를 가지고 일해야 사역의 계속성이 유지될, 유지될 수가 있고 객관성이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잘한다고 막 했는데 한, 한 오 년, 십 년 있다 또 가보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시작. 한 사역자가 사역에 임하게 된 후에 무엇보다 우선되는 가치는 책임감입니다. 길과 강 선교회는 파송하고 지원해주는 모교회들과 장로들의 협조와 공조를 얻으면서 사역 현장을 감독할 것입니다. 저 말은 우리가 우리 교회 혹은 우리 공동체만 가지고 사역할 수가 없어요. 길과 강 선교회에 속한 다른 지교회들도 많이 있고 같이 동역하는 교회들이 많이 생길 텐데 파송하는 교회의 지도자들과 파송하는 교회의 성도들의 의지, 그들의 기도, 또 그, 그분들을 이렇게 이끌고 나가는 그 장로님, 장로들, 원로들의 그 생각, 그것들이 현지의 교회와 늘 교호하면서 일치가 되도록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시작. 길과 강 선교회는 사역자들을 신학적으로 또 사역 현장을 위해 훈련하기 위하여 필요한 재원을 계속하여 찾고 사역의 재정적 계속성을 유지하기 위한 사업적 방안도 계속하여 모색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재정적인 운영 기술을 가진 헌신자들과 헌신자들을 보내주시도록 기도합니다. 이미 세워진 토착교회들과 가정교회들을 향한 설교, 선교적 헌신을 위한 기도회, 컨퍼런스들이나 집필과 저술, 신학 훈련 혹은 그 연장 확대 프로그램의 운영 등을 통하여 우리 사역을 계속하여 나갈 때에 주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방법들을 조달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저 믿음을 갖는 것이 저게 선교입니다. 자, 또, 또 있으면 끝이죠. 예, 이게 우리 선교의, 어, 현지사역 개척과 관리의 기본 원리가 됩니다.